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바퀴중고차 이성규 실장입니다. 아, 드디어 반팔을 입었습니다. 네, 하늘이 파랗죠? 네, 여름에 가까워지는 날씨, 이제 곧, 어, 더워서 좀 고생을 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은, 어, 완전한 봄 날씨, 너무너무 일하기가 좋은 날씨입니다. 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어, 또 괜찮은 중고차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어, 폭스바겐 골프 칠 세대 일 점 사 TSI 차량입니다. 어, 이 점 영 티디아이, 일 점 육 티디아이 아니고요, 일 점 사 TSI 차량입니다. 가솔린이란 얘기죠. 어, 요즘은 이 가솔린 차량이 좀 귀합니다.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어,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조금 각광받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어, 이런 가솔린 골프 차량이 조금 더 귀한 시대가 됐어요. 어, 디젤보다 오히려 시세가 조금 더 올랐어요. 아니면 내려가지 않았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흰색의 썬루프가 있는 이 일 점 사 TSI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천십오 년식 이천십오 년 사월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도 짧습니다. 육만 삼천 킬로미터. 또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에 관리 컨디션이 정말 좋아요. 관리 컨디션이 정말 좋고, 이 일 점 사 TSI 같은 차량은, TSI 차량은 원래 내비게이션이 없죠. 후방 카메라랑. 하지만, 어, 제가 요번에 신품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또 안드로이드 오토라는 제품, 어, 소비, 소비, 소비자 가격으로 약 백만 원이 넘는 그런 제품을 장착을 했습니다. 사실, 어, 원래 장착되어 있는 제품이 있었는데, 어, 그게 망가져서 저한테 입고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신품으로 장착을 해놓은 아주 컨디션 좋고 옵션 좋은 골프 일 점 사 TSI 차량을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강추! 네. 네, 어, 차량 촬영을 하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차가 너무 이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차, 안 그래도 차가 이쁜데 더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멀리서 보이는, 멀리 보이는 저기, 어, 잘 안 보이지만 저 간판 뒤에 보이는 산이 치악산입니다. 어, 치악산 전기를 받아서, 어, 좋은 차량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고요. 자, 골프 칠 세대 일 점 사 TSI 가솔린 차량 외관부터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전 무사고기 때문에 교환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차량 색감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어, 색감이 안정적이다라는 얘기는 이 색이 나는 곳이 없다. 그러니까 똑같은 흰색이지만 수리를 많이 하다 보면, 어, 수리한 곳 색깔이 조금 더 다른 흰색으로 이렇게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 차는, 어, 안 맞는 곳이 없습니다. 완전한 화이트 깨끗한 차량이고요.
음, 여기 보시면 티에스아이 가솔린 차량이라고 어, 엠블럼이 붙어 있죠. 어, 오른쪽도 마찬가지고요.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로 전 차주분이 얼마나 차를 깨끗하게 관리를 해줬는지가 보입니다. 자, 자, 이렇게 휠 타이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자잘한 주차 기스 정도 있지만 크게 패이거나 어, 이상해 보이는 곳은 전혀 없어요. 네, 이렇게 어, 여기 U 모양으로, U 모양으로 주간주행등이 들어오고요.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썬팅 필름 굉장히 좋은 필름으로 잘 작업이 되어 있고요. 전면 썬팅까지 잘 되어 있어서 따로 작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뭐 더 크게 할 얘기가 없죠. 골프 차량은 어, 외관이 이렇게 깨끗하고 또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그냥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갖고 싶고 좀 이쁜 차량인 것 같습니다. 타이어, 타이어 상태 한번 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영상으로 봐도 굉장히 깊죠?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마제스티 나인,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마제스티 나인이라는 최신형 타이어, 최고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아웃사이드, 인사이드가 구분이 되어 있는 고급 타이어고요. 어, 시중가로 물론 뭐 금호 타이어지만, 어, 금호 타이어지만 수입차와 가격이 비슷한 그런 고급 타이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깔끔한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뒷자리가 어, 고급 직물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은 아니지만 고급 직물에 알칸타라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시트입니다. 이 알칸타라를 여기 몸이 닿는 부분에 넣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슬립이 잘 일어나지 않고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여름에 더운 거 아니냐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히려 가죽보다는 어, 착좌감이 더 좋고 시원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네. 어, 컨디션 굉장히 좋죠? 이렇게 손이 닿는 곳, 손이 닿는 곳, 아무, 아무 곳에도 기스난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폭스바겐 차량의 트레이드마크, 골프의 트레이드마크인 트렁크 열기, 요렇게, 네, 요렇게 해주면 트렁크가 열립니다. 자, 해치백 스타일의 장점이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고 뒷자리 폴딩이 됩니다. 그러면 저 뒷자리까지 짐을 실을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지기 때문에 가족용, 레저용 차량으로 사용해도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골프 요 칠 세대 전에 육 세대 지티디의 오너였어요. 어, 제가 정말 다시 살 수만 있다, 있다면 다시 한번 꼭 타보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완전하게 플랫하게 폴딩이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짐을 싣거나 차박을 하실 때도 좋아요. 실제로 제 집 주변 지인은 골프를 타고 차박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아이소픽스, 카시트 아이소픽스를 장착하는 곳이 양쪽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기 카시트를 설치할 때도 조금 더 간단하고 안전하고 견고하게 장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자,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어, 궁금해하시는 운전석 상태는 어떨까? 시트 컨디션, 어, 신품급입니다. 네, 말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관리가 잘 된 차량이 잘 들어오진 않는데 이 차량은 정말 특 A급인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부분이 완벽하고요. 썬팅 필름도 이렇게 군데군데 벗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썬팅 필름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자리에 탑승을 했어요. 자, 여기 지금 어, 구 인치, 팔 인치 아닙니다. 칠 인치 아니고 구 인치 내비게이션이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어, 모든 조, 어, 인, 인포테인먼트 조작을 이 화면을 통해서 하는데 굉장히 화질도 좋고 좋습니다.
방법이 아까 스마트 초이스 사이트 보셨죠?
자, 내비.
예. 아, 그런데 뭐 이렇게 해서 다 확인도 하고
네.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휘발, 시동을 걸었어요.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뭐, 어, 시동 소리가 크거나 그러지 않죠.
제 욕심일까요?
자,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자, 핸들을 돌리면 이렇게 조절이 되고요. 네, 조절이 됩니다. 자, 이렇게 디에스지 미션이라고 기어봉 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런 법 만들어달라고 다시 이야기해야지.
디에스지, 폭스바겐이 자랑하는 디에스지 미션. 자, 그리고 파킹 브레이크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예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키는 스마트 키는 아니고 잭나이프, 잭나이프 스타일의, 어, 리모컨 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주행거리 육만 삼천육십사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 굉장히 적고, 어, 이 핸들 가죽 컨디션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네. 디젤은 좀 시끄럽고 물론 연비는 좋지만 잔고장이 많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이 가솔린 일 점 사 TSI 차량은, 어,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가고 연비도 좋고 세금도 싸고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이렇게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어, 어, 너무 이쁘네요, 차가. 마크, 폭스바겐 마크. 자, 조수석 컨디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도 마찬가지고요. 네. 보시면, 어, 내비게이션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어, 비싼 돈 들여서 장착한 거지만 이 차를 사시는 분들은 정말 득템. 네, 새 겁니다. 새 거 장착했어요. 여기 보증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시스템 보증서 가지고 있죠. 여기 네, 정품 라벨도 붙-, 시리얼 넘버도 붙어 있고요. 그냥 쓰시기만 하면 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자, 지금 시동이 걸려져 있는 상태인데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볼까요?
자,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주세요. 네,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하고 어, 정상적인 엔진음 이외에는 아무런 이음도 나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어, 정말 관리를 잘 해준 차량이라는 게 엔진룸에서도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네. 누유나 누수는 있는 상태로는 차를 절대 팔지 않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이 지역사회에서 장사를 하는 건 어, 그래도 단골분들이 많으시고 또 차 이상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저희는 어, 일반 대도시 분들보다는 저희가 조금 더 어, 차 관리를 열심히 한다, 상품을 잘 만들어 놓으려고 노력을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만약에 아기가 없고 결혼을 안 하고 조금 더 나이가 젊었다 그러면 꼭 이 차량 어, 가성비가 좋고 또 어, 성능과 안정성을 모두 다 갖춘 이 골프 칠 세대 차량을 꼭 한번 타봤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어, 모든 분들께 추천합니다. 어, 차량 컨디션 굉장히 좋고 또 어, 일 점 사 TSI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어, 전국에 매물도 많이 없어요. 꽤 괜찮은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어, 누가 사가기 전에 얼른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날씨 좋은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날씨가 더워져도 어, 날씨가 추울 때와 마찬가지로 항상 최선을 다하는 네바퀴중고차 이성규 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